응,
새 거요, 새 거. 이게 잡는 것도 이게 정밀하지가 않으니까.
그래가 정확하게 안 잡혀.
그게 새 거로 다 바꿔버렸어. 아우, 다 뜯었네.
다 뜯어서 다 전부 다.
아, 잠깐만. 여기가 밑판이었구나. 이거 말고 또 다른 문제는 없나? 요게 거기에서 나온 거잖아. 요 축은 괜찮아요?
어?
요 축 자체는 괜찮나?
아유, 그거 실전은 다른 거 다 부러졌지.
맞아, 맞아.
그건 해결할 거 없고.
이게 거기에 들어가는 거잖아요, 요거잖아요.
어.
요거 이빨, 요거, 그럼 요런 거는 뭐 연마 해야 되나?
이거 축을 갖고 와야지. 그러면.
에?
이거 저, 구멍자리 맞춰서 사라를 해야 돼.
예. 아, 원래 거 가져와야 된다고?
아, 여기 지금 이 사라를 해놨잖아.
예.
이거 무드볼트.
예.
여기 구멍 하나 여기 사라 해놓은 거 있어, 그게.
아, 그건 가져와야 되는구나, 그거.
응.
씨.
그게 있어야 돼. 거기 맞춰서 껴서.
어, 예. 어,
근데 이거 그렇게 막 이 기아를 껴서 위치를 정확하게 다 위치를 재서.
예.
떼야지.
예.